오늘 4월 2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10장 12절부터 20절 말씀인데요. 메뚜기 재앙이 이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오늘은 이제 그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메뚜기들이 오늘 그 모세가 애굽 땅의 지팡이를 들매 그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저는 다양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와 그 아론의 어떠한 사전 작업 없이 어떤 그 notice 없이 하나님께서 어떤 재앙을 일으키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그 어떠한 행동을 또 행위를 요구하시고 그 행위 자체가 기적이보다 그 행위 자체는 기적이 아니에요. 오늘도 보면 모세가 애굽 땅에서 지팡이를 드는 것뿐이에요. 그죠? 예, 그게 바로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가 세상 사람들이 뭘 알겠어요? 9시에 기도회를 하는지 아니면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는지 누가 알겠냐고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묵상하고 엎드리고 이것들을 붙잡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누가 알겠으며, 설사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다 한들 사람들이 그 자체만 보고 뭘 그렇게 위대하다 생각이 들겠어요? 뭘 그렇게 놀랍게 여기겠어요? 그냥 믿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지 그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근데 저는 10가지 재앙의 여러 가지 장면들, 특별히 이제 오늘 묵상하다가 그 부분이 조금 더 눈에 들어왔는데요. 모세가 한 행동이 뭔가라고 봤어요. 근데 모세는 일단 어제 기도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흔들리지 않아요. 이제 그게 계속 지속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나중에 가면 또 백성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마음도 어려워하고 좀 그런 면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모세는 그 앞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나는 혀가 둔한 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인정하겠습니까? 바로에게 가서 내가 뭘 어떻게 얘기합니까? 굉장히 힘들고 거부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딱 클릭을 해주신 이후에는 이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기만 하면 된다, 맞아 라는 어떤 그 확신과 소명 가운데 바로의 그 심각한 여러 가지 수차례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절이 있지만 저항이 있지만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모세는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듭니다. 이 행위 하나뿐이었어요. 저는 이 행위가 뭐길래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죠? 여러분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뭐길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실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 가운데 묵상하고 그 묵상된 말씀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인도하심을 받고 눈에 띄진 않고 두드러지진 않지만 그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길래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놀라운 일을 역사하실까요? 그게 바로 관계 속에서 우리 안에 드러난, 또 우리가 결단한, 또 우리가 순종한 그 행위 때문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압니다. 마태복음에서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 전에 예수님 옷자락에 부닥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여인의 행위는 뭐라고 그랬죠? 예, 당신은 진정한 메시아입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었다고요. 예, 옷자락, 예, 광선, 광선이라는 그 단어와 옷자락이라는 단어가 같은 의미라고 그랬죠. 같은 단어 어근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치료의 광선, 그 메시아의 옷자락에서는 나를 치유하는 능력이 나온다라는 믿음의 고백에서 당신은 메시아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의 행위였다고요. 단순히 요행을 바라는 행위가 아니었고 믿음의 고백이었죠. 지금 모세가 그렇습니다. 애굽 땅에 그 지팡이를 들매 그 다음은요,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지팡이를 드는 순간이 있어야 되고요. 요단강을 건널 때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그냥 딱 막아놓고 지나가라, 이런 방식은 아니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아요. 가는데 자동적으로 그때쯤 되니 자동문처럼 쫙 열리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자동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디딜 때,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예. 요단강에 발을 디딜 때 그 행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 구원이냐? 그렇진 않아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행위로 보면 안 돼요. 우리의 믿음의 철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말씀에 근거한 행위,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고백이지 그거를 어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행위적인 요소로 봐서는 안 돼요. 그건 철저하게 믿음의 고백이었고 혈루증 앓던 여인도 마찬가지고 지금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에 모세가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만 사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한 그러한 순종의 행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을 생각할 때 우리가 뭐 대단한 것들을, 많은 것들을 감당해야 되고 굉장히 힘들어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이거 하나일 수가 있어요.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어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은 어떤 행위라고요? 예, 믿음의 행위입니다. 순종의 행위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 어떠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소망하며 이 자그마한 순종과 이 믿음의 행위를 우리가 결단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제 분명히 보시죠. 많은 이야기들을 지금 어제까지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할 거고 바로가 그렇게 이야기하겠지만 또 그 바로는 여전히 그냥 쫓아내 버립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들의 요구를 그냥 묵살하고 그것들을 오해하고 아니면 일부러 곡해하고 그냥 장정만 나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그리고 쫓아내는 바로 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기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지팡이를 드는 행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직까지 너무나도 단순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래서 우리 안엔 너무나 단순해서 하지 않은 행동들이 있어요. 기도? 아예, 예, 뭐 기도하면 되나요? 여러분들 이런 마음이에요. 지팡이 드는 게 뭐가 대단한가요? 라는 마음이 들 거예요. 근데 지팡이를 들어야 되고요. 아이, 뭐 기도하면 되나요? 라고 하지만 사실 기도의 자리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자리가 회복이 돼야 돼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행하시지 모세가 뭐 열심히 해서 바로 앞에 어떤 전략을 세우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시고요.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거고요. 겸손하게 말씀 앞에 엎드리는 저희를 통하여 분명히 역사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손에 있는 그 지팡이를 우리의 그 믿음으로 또한 거룩한 순종으로 정말 그 바로 앞에, 세상 앞에 우리가 정말 조용하지만 잠잠하게 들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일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 한 면이 있고요. 그 모세 행위를 통해서 바라보는 한 면이 있고, 바로를 통해서 좀 바라보고 싶은 것도 있어요. 바로는 어제 보세요. 콧방귀도 안 끼죠. 그리고 막 오해하죠. 갈자는 누구냐라고 하고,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여지를 두지 않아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출애굽은 여지를 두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10절 바로가 굉장히 갈팡질팡하고 지금 번민과 어떻게 보면 10절 안에서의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모순적 표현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새 번역에서는 또 일부 영어 번역 성경에서는 그냥 비아냥거리는 표현이라고 그냥 딱 해석을 해버렸고요. 또 일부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그만큼 바로가 지금 뭔가 정리되지 않은 내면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결론이 뭐냐면 정말 속마음이 뭐였냐면 장정만 보내라라는 거예요. 자, 그들 그리고 바로 쫓아내죠. 자, 그렇지만 모세가 손을 들어 정말로 메뚜기 떼가 옵니다. 동풍을 일으키셔서 온 낮과 밤에 불게 하시니, 메뚜기가 어제요? 14절부터 15절이 그들이 당하는 피해입니다. 사방에 내림에 그 피해가 심해요. 메뚜기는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됐고 우박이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 나무 열매, 그 다음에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할 정도예요. 이것은 생명과 관련된 거거든요. 모든 식물들을 다 메뚜기가 먹어치워버리는 거예요. 자, 16절. 이때 바로의 모습이 변해요. 바로요. 그러니까 바로가 언제 변하냐면 어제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을 볼 때 하심 탐사 때 므낫세를 봤거든요. 므낫세가 환난 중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52년인가요? 55년을 철권 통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말아먹습니다. 정말 므낫세는. 그 히스기야가 15년 더 살 때 태어난 아들이잖아요. 근데 그 다 말아먹어요. 자, 근데 마지막 순간에 그 하나님께서 환난을 주심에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고, 예, 뜨겁게 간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돌려놓으세요. 그것도 회복시켜 주신다고요. 자, 근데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는데 오늘 지금 피해고 어떻게 보면 고난이고 큰 위기예요. 그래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다. 그 어제 우리가 구약에 봤던 그 므낫세의 모습과 비슷해요. 그런데 그게 전혀 다르다는 건 뭐냐면 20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아요. 결국 이 지금 16절에 있는 바로의 고백이 있죠. 이 고백은 그리고 17절 바라건대 이번만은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을 내게서 떠나게 하라. 이것은 고난을 면피하기 위한, 그리고 그가 당하는 위기를 면피하기 위한 그냥 그런 고백일 뿐이에요. 그게 20절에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실은 이러한 고백이 그 위기를 당한 크리스찬과 또 위기를 당한 불신자들에게도 그들이 신앙은 없지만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세, 그것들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보질 않아요. 예, 위기 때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은 완벽한 신앙의 모습은 아니죠. 그 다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바로의 모습이 그랬고요. 므낫세와 비교한다면 므낫세는요, 그 다음에 정말 예, 그 변화된 모습으로요. 예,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다시 세우고 회복시키고 이것에 힘씁니다. 나름. 어느 정도인지 모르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그가 그 역대기에 기록된 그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데 그가 기도한 것과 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 것과 뭐 그가 죄를 지은 것조차도 다 모든 것들이 기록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죄를 지은 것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가 기도한 것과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 그것도 기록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기록이 지금 우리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자, 지금 고난을 면피하기 위한 고백이고요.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그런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아닌 거죠. 우리가 좀 명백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떤 고백의 핵심은 무엇일까라고 좀 묵상을 해봤어요. 이러한 고난을, 위기를 면피하기 위한 이러한 고백. 결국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자기중심적이에요.
자기중심적인 고백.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과 또 바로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요, 지금 어떠한 위치에 있냐면 불순종이에요. 우리 그 출애굽기 4장에 보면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했는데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함으로 보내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합니다. 내가 말했는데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다. 결국 내가 말했고 너는 그 말에 불순종했고 그래서 너 그 장자들을 내가 치리라. 죽음을 당한 후에야 백성들을 보낼 것이다 라고 이미 4장에 얘기했고요. 그게 바로 그 말씀이 누구에게 먼저 임했다고 그랬죠? 모세에게 임했다고 그랬습니다. 예, 할례 행하지 않았다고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다라고 했죠. 모세의 아들이건 모세건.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모세의 아내가 예, 할례를 행합니다. 예, 당신은 내게 피남편입니다 할 때, 예, 그 모세가 살아나죠. 회복되죠. 그러니까 결국 모세는 그것을 통해서 뭘 깨달았다고요? 가장 궁극적인 문제가 뭐다? 그리고 자기가 앞으로 바로 앞에 가서 행할 것은 뭐다? 예, 순종이냐 불순종이에요. 지금 보세요. 지금 모세는 정확하게 순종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자기의 사역의 성패는 어디에 달려있다? 예, 나의 어떤 탁월함이나 말에 있지 않다. 왜? 지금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내리신 메시지도 분명해. 내가 말했고 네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 죽음을 당할 거야. 그 후에야 나 보내줄 거야. 근데 그것이 동일하게 나에게도 임한다고요. 결국 지금 불순종한 어떤 요소를 드러내고 시고 결국 그것들을 죽음과 연관시키시며 예, 이것들을 순종을 통해서 죽음으로 예, 죽음을 면하게 하시는. 바로는요 지금 정확하게 어떤 그 내게 있는 어려움을 어떻게 하면 피할까라는 수단으로 하나님께 찾아가는 것, 예, 이것이 그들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어떠한 중요한 통로일 수는 있으나 그 자체가 예, 회개의 핵심은 아니었던 거예요. 왜? 여전히 내 중심적이에요. 아우, 내 비즈니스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좀 좋아지면 좋겠다. 여러분들 이것이 회개의 동기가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회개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비즈니스가 안 좋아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하는 여러분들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 요청을, 아, 기도 요청하니 저 사람 회개했네. 여러분들 이렇게 연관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연관 지을 수 있을까요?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나는 완전히 회개했어. 나는 전혀 신앙인이야. 예전과는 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자, 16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 그리고 너희에게 죄를 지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달라. 이제는 뭐예요? 나의 하나님으로 다가와야 되죠.
이런 거예요. 아, 기도 좀 해줘. 내 사업이 안 좋아. 라고 하는데 사실 그 사업이 좋지 않고 직장에서 어려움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 어려움이 그냥 떠나가고 내 어려움을 모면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죠. 근데 바로는 바로 서풍을 불어서 메뚜기가 다 홍해에 몰아넣으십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그 애굽의 결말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애굽 군대가 그냥 홍해에 수장되지 않습니까? 예, 메뚜기를 홍해에 다 몰아넣으시니 애굽 땅에 메뚜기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바로가 목적한 바가 성취됐죠. 바로의 목적은 뭐였어요? 하나님을 따르고자 함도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함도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의 오직 목적은 이 메뚜기만 좀 어떻게 없어졌으면 좋겠다 라는 선에서 나왔던 그냥 면피성 고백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 자기가 원했던 그 상황이 없어지니 그것이 이루어지니 성취되니 어떻게 됩니까? 자손을 보내지 않는 거예요. 항상 고난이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고백에는 항상 내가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중심이 되어 있던 그런 고백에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들어있어야 돼요. 어제도 그저께도 우리가 나눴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예요. 이것은 마음에 두지 않아도요, 사람이 어려울 때 지푸라기 잡는 심정은 누구나 다 생깁니다. 무엇인들 어디에다 무엇을 구하지 못했습니까? 아마 바로는 하나님이 아니래도 그 어떤 것이라도 구했을 거예요. 철저한 나 중심적인 갈망에서 나오는 이러한 고백은 진정한 회개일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요, 내가 죽어나가는 거거든요. 간절한 나의 욕망과 간절한 나의 원이 죽어나가는 건데 여전히 바로에게는 바로의 원이 살아있어요. 이것만 없어지면, 예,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라. 이 사업의 어려움만은, 이 직장에서 어려움만은, 공동체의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우리는 고통의 제거가 아니라 고통 가운데 시편 119편처럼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라는 이 고백. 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라는 거예요. 뭐가 중심인가요? 내 고통이 면하게 되는 게 아니라 고통 속에 발견한 말씀의 은혜였어요. 결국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거죠. 주님을 더욱 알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은요, 그냥 문학적인 아름다운 표현이 아니라 우리의 그 실존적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하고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내겐 비록 지금 고통이 없어도 하나님 정말 나에게는 주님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나에게 영적인 큰 고통입니다라는 그 주님을 찾아가는 갈망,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막 헤매이듯이 나의 목마름, 진정한 목마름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목마름을 하나님께 나아가서 채우려는 그러한 고백, 이것이 정말 신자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근데 지금 바로는 무엇에만 반응해요? 그냥 자신의 한낱 그 고통에만 반응하고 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바로와 같은 고통이 임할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이 고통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라고요? 예, 돌이키기를 원하는 거고 하나님이 누구인 줄 알게 하라는 그 목적이 분명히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목적과 상관없이 이 죽음만을 내게서 면하게 하라는 바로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궁극적인 목적, 정말 우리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원하시는, 그리고 정말 주님을 더욱더 갈망하는 마음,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계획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며 이것들이 우리 안에 추구되어지고 살아가는 정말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정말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고 듣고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나가는 귀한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위기 상황에 뭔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중심적인, 이 말씀 중심적인, 그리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자체를 갈망하는 그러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 방식으로만 신앙이 진행되다 보면 우리의 신앙은 굉장히 얕아지고요. 그러나 그 뒤에 넘어 역사하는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는 캐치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요, 그냥 바로를 혼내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것들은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 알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결국 이것들을 결국 그 다음 때에 전하기 위함이다라고 어제 분명히 얘기하셨고, 이것들은 궁극적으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속에 있는 일부였습니다. 이 큰 그림을 보지 못하면 단순히 내게 있는 고통만 제거되면 그냥 다시금 돌아가는 이 바로의 모습이에요. 이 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의 마음의 소원으로 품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모세 첫 번째 우리가 이슈로 다뤘던 것처럼 모세가 그냥 애굽 땅의 지팡이를 듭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가운데 역사하시죠. 그러니까 모세의 이 작은 행위는요, 믿음의 행위였고 이 순종의 행위였습니다. 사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실은 아무것도 아닌 행위를 흔들리지 않고 정확하게 감당해냅니다. 여러분들 기도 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거 뭐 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팡이 든 거, 예, 못할 이유 없어요. 근데 그게 안 들리는 겁니다. 왜요? 예, 믿음과 거룩한 순종이라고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말씀 묵상을 통해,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거를 사단은 막을 거예요. 가장 간단한 기도의 자리를 막을 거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것들을 붙잡을 겁니다. 지팡이를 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겁니다. 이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하며 좀 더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함께 좀 기도할까요? 어제 그 수술 마치신 우리 그 이은경 반주자님, 우리 시어머니 되신 우리 서권사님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회복을 위해서 잘 마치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어제 최영미 권사님, 우리 어머니 배재환 권사님 긴 수술 정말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이제 후유증 없이 또 통증 없이 이제 잘 회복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기도해 주시고 좀 이 모든 사건들을 통해 우리 어제 나눴죠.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성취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과 성령 안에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사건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갈 때 우리가 평안 가운데 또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강 장로님, 한국에 계신 우리 장명희 집사님의 아버님 강 장로님, 또 치료 과정 모든 결정되고 그 모든 과정도 하나님의 그 영적인 사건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목적을 성취하는 거룩한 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거룩한 사건이며 그 모든 은혜의 순간들로 사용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또 성도들 기도 제목, 우리 자녀들 저스틴, 우리 르네, 또 우리 승주 형제님, 우리 계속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들, 또 비즈니스를 위해 기도하신 분들, 우리 존, 우리 또 직장 관련된 기도 제목 어제 9시 기도회 때 나눴는데 우리 함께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